안녕하세요, 유튜버 대체 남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카카오쿠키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개쓰레기 닌자 맛을 해봤는데요. 어, 물론 제가 못 뽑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재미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하고 싶었던 돈의 노가다의 정석 치즈케이크 맛 쿠키. 자, 아무튼 오늘 그걸 한번 해볼 건데 당연히 얘 능력을 봐야겠죠? 얘 능력이 뭐냐? 코인 폭죽 파티. 이게 뭐냐? 돈을 뱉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얘랑 어울리는 애가 뭐냐? 코인 저울을 얻어가지고 이걸로 돈을 존나게 모아볼 거고요. 두 번째로 젤리 저울을 이용해서 돈을 최대한 점수로 바꿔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자. 현질을 일단 할 거고요. 현질하면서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일단은 보물 한번 얻어야 되기 때문에 보물 지금 돈 관련된 걸 한번 싹 봤는데 그렇게 막 좋은 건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한 두 번만 뽑아보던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필요 없고요. 두 번만 뽑자. 두 번만. 많이는 안 뽑고 딱 두 번만 뽑을게요. 지금 많이 쓸 필요가 없어. 자, 일단은 거대화 착지 시 바닥에서 응 필요 없고요. 광속 질수 시 응 필요 없고요. 이어달리기 시 체력 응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요. 응 필요 없습니다. 응 필요 없습니다. 삼 퍼센트의 확률로 코인꽃 생성? 이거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긴 해요. 한 번만 더 뽑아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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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쓰레기인데? 진짜 찐막! 진짜 찐막! 이제, 이제 뽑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리얼. 어씨. 난 사람이 아니었어. 괜히 했다. 일단 한번 넣어보죠. 자, 뭘 넣을 거냐 했을 때, 어? 반짝번쩍 황금장 쌍절곤 어때? 구리다. 안 써. 일단은 얘. 이게 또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또 골든 쉐이크 드링크도 괜찮다고 하거든, 애들이 말로는. 음... 그래요, 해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은 물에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걸 해보자. 그럼 이거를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강화 한 번씩 해보죠. 강화! 실패할 때까지 돌려! 안해! <laughs> 이것 때문에 십만 원을 더 해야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이것 때문에 십만 원을 더 하고 싶진 않아. 어, 잠깐만, 십만 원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제발. 플리즈! 플리즈! 강화해놓으세요! 안 돼! 뭐야 이거? 코인 육 퍼센트야? 이 새끼가 더 좋아 보이는데?
하자. 아. 자, 일단은 코인 저울 레벨업 합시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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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 퍼센트의 확률로 코인꽃 생성. 구리다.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천사맛 어떨까 합니다. 천사맛으로 어떻게든 돈을 먹어주는 거죠. 자, 해봅시다. 일단은 에피소드 일. 과연 돈을 얼마나 얻을 수 있을 것이냐. 가자! 오, 야. 야, 돈 개 많아. 돈 개 많아. 와, 씨. 야, 벌써 몇 개 얻은 거야? 와, 잠깐만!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먹어야 돼, 총. 오케이. 난 돈이 좋아. 어, 이씨, 안 먹었다. 괜찮아, 안 먹어도 돼. 벌써 삼천오백 개 먹었고요. 점수를 먹는 대로 바로 그냥 처먹어버리는 거죠. 음, 좋아. 음. 지금 삼천오백 개 먹었고. 어, 좋아. 아, 뭐야, 저거 다 못 먹었고. 빙신. 괜찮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 자력 없어서 답답하다고? 원래 자력이 있는 게 더 좋아? 네. 얘기해주지 그랬어! 오케이, 육천팔백 개? 벌써? 야, 근데 진짜 돈 존나 많이 얻는다. 이거 몇 판이나 했다고? 몇 번이나 했다고, 지금? 난 돈이 좋아! 자, 이렇게 말하는 사이 벌써 미친듯이 많이 되고 있고요. 아야! 너무 많이 박아서 죄송. 아야! 아, 저걸 왜 박아? 어, 자력! 어! 어, 존나 좋아! 미쳤고. 야, 이거 자력, 이거 천사 나오고 나면은 미치겠다. 아야. 어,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편안하죠? 야, 벌써 만 코인? 음, 좋아. 좋았어. 좋았어. 치즈케이크만 믿고 있었다고. 뒤져서도 나에게 그걸 주는구만. 보유 효과가 좋긴 하네. 이런 거 보고 나면은. 아, 체력 회복 좋았고. 만 사천 개. 체력 한 번 더 해주고. 천천히 간다.
음, 죽었다. <laughs> 점수는요? 삼만 천! 돈은 얼마니? 만 오천! 오케이. 야, 만 오천이면은 존나 많이 얻었는데, 진짜? 야, 그럼 이번에는 펫을 바꿔 껴볼까요? 일 단계에서 또 젤리 거울을 써보자, 이번에는. 젤리 거울로 그러면은 코인을 점수로 전환시켜보자고요, 이번에는. 모든 젤리 십 점 추가? 헉! 구려. 그냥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자성능력! 해봐. 오케이! 곰젤리 믿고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점수 봐! 점수 미쳤는데? 백사십만 점이야, 벌써? 어우, 자력 좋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어우, 자력 편하네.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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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 코인 마법 개꿀. 오, 코인 마법 개꿀. 오야, 자력 또 나왔고. 빨리 점수로 바꾸렴. 야, 근데 이게 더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야? 막상 봤더니? 야, 미쳤다. 몇 점씩 주는 거야, 저거? 사만 점씩 주네? 벌써 오백만 점이에요? 야, 이, 이번 판 천만 점 찍겠다, 그냥. 아! 잠깐 채팅 확인하다가. 아, 진짜 채팅 확인했거든? 반응 보고 싶어서. 뒤져버, 아! 이건 내가 못해서 그랬다. 어우, 지렸고. 천만 점이 점점 멀어져 가고 있어.
Oh no.
야, 구란 안 칩니다. 아, 나 살고 싶은데 한 번 더. 아, 안 돼. 좋아. 지금 개 쓸모없는 애 나왔다. 지금 너한텐 얘가 필요 없는데. 오케이. 그 코끼리 때문에 개꿀. 야, 이거 자력 봐. 아, 자력, 자력 뭐야 이거. 자력이 좋다. 자력이 온다. 저 멀리에서 온다. 나를 따라온다. 오, 오, 오. 좋았어. 천만 점 일단 달성.
치즈케이크 맛! 아, 저거 뭐야! 못 먹었어! 천백만 점! 오케이. 천백만 점은 처음인데 또? 야, 이 파티가 훨씬 좋아. 야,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가볼까요, 더? 해봅시다. 오케이, 부셔! 오케이, 부셔, 부셔! 다 부셔! 코인꽃을 만들어! 야, 돈 존나 싸요! 지렸고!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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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꽃을 먹고, 먹어! 오케이. 자, 터져라! 코인꽃을 생성해라! 조심, 조심, 조심. 홍, 홍. 지금 사백만 점이죠, 벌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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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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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큰 거 하나 먹어주고 좋았어. 자, 보너스 타임! 육백삼십만 점 벌써! 야, 여기서 돈 많이 먹으니까 점수 그냥 미친듯이 오르네. 우와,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코인꽃 한 번 더. 뒤지기 전에. 아, 이게 맞, 이게 맞네, 씨. 아깝다. 자, 천만 점 일단 달성. 와! 어우, 죽을 뻔했네. 집중, 집중. 아야! 어, 맞아서 살았다, 씨. 나 여기까지 온 적이 없어! 오, 오! 오케이, 치즈케이크 맛 믿고 있었다고! 와, 야, 야, 좋았어. 몇 점이야? 오케이! 천이백만 점! 야, 코인 이 와중에 천육백 점, 천육백 개 실화야? 이따구로 했는데도? 존나 높은데? 괜찮네. 레벨 십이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역시 닌자맛 쿠키 같은 것과는 다르게 근본부터가 달라. 어, 너무 재밌어. 자, 다음에는 뭘 할까라고 했을 때 일단 여러분들의 반응을 좀 보면서 그거에 입각해서 한번 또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쿠키의 시너지가 있다면은 꼭 얘기해주세요. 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